사랑하는 은동아.
사랑하는 은동아. 사랑하는 은동아. 나는 세상에서 가장 겁없는 녀석이었어. 10년 전 내가 너를 처음 만났을 때 나는 그랬어. 그런데 너를 잃어버리고 나는 겁쟁이가 됐어. 내가 세상에서 유일하게 겁나는 건 너를 잃어버리는 것이기 때문이야.
속도 내겠다며. 나 친구랑 졸업 MT 가는 걸로 돼 있는데.
빨리 먹어.
나 페어플레이 할게.
머리끈 예쁘다. 내가 너를 포기할 수가 없어.
나 20살 될 때까지 신으려고 했는데 내가 발이 좀 많이 컸어. 결혼. 그 오빠한테 시집 가는 거 그게 내 꿈이야. 먹어.
은동아! 야, 너 괜찮아?
오빠 뭐야? 근처에 있었어?
난 항상 네 옆에 있어. 명심해라. 꽉 잡아.
응?
다시 나 놓치면 안 돼. 알았지?
그럼 오빠가 배우가 됐단 말이야?
그러게. 원래 네 꿈이 배우였는데.
은동아, 10년 전 그때처럼 나는 다시 겁쟁이가 되었다. 널 다시 잃게 될까 봐. 은동아, 너에게 어떤 일이 있었든 네가 무슨 생각이었든 난 모든 걸 이해하고 기다릴 거야. 그러니 제발 돌아와줘.
은동아!
JTBC.